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가족 박재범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는 빌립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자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빌립의 전도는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됩니다. 그럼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빌립은 성령을 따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갔던 이유는 주의 사자가 그에게 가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수레를 타고 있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로 향했습니다. 빌립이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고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다가간 이유는 그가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빌립은 말씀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삼십 절에 삼십일 절에 보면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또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서 보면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내시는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지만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었기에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정확하게 선지자가 가리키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몰랐습니다. 이것을 본 빌립은 내시가 읽고 있던 성경이 어떤 의미인지를 상세하게 풀어줍니다. 선지자가 가리키는 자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성경 말씀이 전하는 예수님을 풀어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빌립은 말씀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셋째로 복음을 전한 후 빌립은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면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세례를 베풀고. 빌립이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내시는 물 있는 곳에 이르자 자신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빌립은 내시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란 무엇입니까? 믿기로 작정한 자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겠다고 고백하는 복된 성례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복음을 받아들인 영혼이 세례를 받는 데까지 인도해 주어야 합니다. 즉, 한 번 전도로 한 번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은 자가 세례를 통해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는 데까지 이끌기 위해서는 그를 반드시 주일에 건전하고 올바른 가까운 교회로 인도해 등록하게 한 후 교회에서 목사님께 일정 기간 동안 성경 공부를 통해 구원의 확신과 신앙 고백을 통해 세례를 받도록 기도로 도와주어야 합니다.
저는 노방전도할 때에 일정 분량의 전도지만 돌리는 것으로 만족하거나 또한 그것도 힘들어서 아파트 단지 내 대문에 전도지를 붙여 놓는 것으로 내 본문을 다했다고 스스로 만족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앞으로 전도할 때는 먼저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를 받아 전도하고, 전도할 때 사용할 말씀을 미리 준비하고 전도지의 내용을 숙지하여 막상 전도할 때에 당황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기쁨과 확신으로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복음을 들은 자마다 모두 마음 문이 열리고 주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며 성령님의 귀한 역사를 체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큐나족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